안녕하세요, 높은 산에입니다. 11월 12일 화요일, 오늘 또 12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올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난초를 한 분 한 분 정말 신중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상태가 난초를 올리다 보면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상태 안 좋은 것들은 그냥 뭐 죽이면 죽이고 살리면 살리고 투기로 구해야 됩니다. 그거를 상태 안 좋은 거를 사가지고 항의 전화를 하면 안 됩니다. 상태 안 좋은 거는 분명히 안 좋은 것만큼 가격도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초를 정말 신중하게 보시고 난초 높은 산에 난초 안 사도 괜찮습니다. 안 사도 괜찮으니까 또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또 저렴하게 한번 올려보고, 또 상태가 좋은 거는 현 시세에 맞춰 가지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12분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잘 보시고 번호 선택해 가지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1번은 정말 기가 막히게 예쁜 아가씨입니다. 아가씨인데 이 아가씨도 높은 산에서 수년간 배양한 난초입니다. 뿌리 상태 좋지요. 높은 산에도 난초를 조금 키울 줄 압니다. 예전에 엄청 비싼 고가로 시종자를 사가지고 지금 4분을 만들어 가지고 어제 한 분 팔고 또 오늘 두 번째 또 이래 한 분 올려봅니다. 아가씨는 여기 보면은 맨 뒤에는 보면은 여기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응애 피해를 한번 입어 가지고 맨 뒤쪽에는 응애 방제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올해 지나부터는 응애 방제를 잘 해가지고 이렇게 난초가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두 촉은 정말 깔끔합니다. 맨 뒤쪽이 이제 응애라는 놈이 이렇게 약간 흠집을 냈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최고로 건강하고 높은 산에서 직접 수년간 배양한 난초이기 때문에 믿고 안전하게 사셔도 됩니다. 아가씨 세촉 13에 08, 13에 08, 가격은 70만원입니다. 이 가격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구매가 오는 거는 구매한 가격에 소정의 이문을 붙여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키우는 거라 가지고 오늘 70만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 또 겁나 이쁘게 잘생긴 신라입니다. 이 신라도 높은 산에서 배양을 한 난초입니다. 신라가 보면은 잎이 정말 둥글게 잘생겼습니다. 이런 예쁜 신라가 보기가 참 힘듭니다. 근데 뭐 힘들다기보다도, 아이고 카메라 빨이 왜 이래 오늘 안 받는지 모르겠네요. 신라가 정말로 잘생긴 신라입니다.
요 작년 촉도 보면은 아주 이렇게 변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올해 조금 관리 부실로 올해는 조금 유튜브 장사한다고 배양에 좀 신경을 못 썼디 올 신화가 지금 다 자라지 못했습니다. 다 자라지 못하고 뿌리 상태는 요렇습니다. 정말 예쁜 신라, 또 우리 소장관님께서 또 잘 배양하시면은 이 신라는 정말 예쁜 신라로 거듭날 겁니다. 신라 2.5초, 아주 잘생긴 신라 2.5초. 뒤에는 탄화가 약간 있습니다. 근데 또 새뿌리가 또 깔끔하게 이렇게 내리고 있으니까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됩니다. 신라 2.5초 8회 영구, 8회 영구, 요거는 가격은 40만원입니다. 뭐 촉당 20만원씩 해가 요 새끼 요거는 서비스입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은 동년입니다. 요것도 높은 산에서 배양을 한 건데 요거는 농사가 좀 제대로 안 됐습니다. 정말 삐리합니다. 삐리하고, 그래도 이게 눈자리는 요 보니까 양쪽에 눈자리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보입니다. 뿌리 상태가 또 깔끔하지 못하고 난초 상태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초보자님들이 또 산맛에 싸가지고 죽을 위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님들은 구매를 자제해 주시고 꼭 요거를 한번 제대로 살려볼 수 있겠다 싶은 사람 구독자님이 계시면은 요거 8만원에 한번 등재해 볼 테니까 또 한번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 요런 게 8만원이라고 추천만 드립니다. 추천 드리니까 가져가 가지고 살리고 죽이고는 우리 구독자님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동년 좀 작습니다. 요거 두 촉인데 한 촉으로 그냥 쳤습니다. 한 촉이나 두 촉이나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한 6.5cm 정도 됩니다. 한 6.5cm 정도 되고 가격은 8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4번.
감사합니다. 4번 또 동년입니다. 뒷대를 어떻게 하나 띄놨디 또 신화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신화가 하나 붙었는데 약간의 산반 무늬가 약간의 이래 있습니다. 약간의 있고 이 벌브틱이나 같습니다. 뿌리는 요 뒤에 두 뿌리는 빈통입니다. 빈통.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요 두 뿌리 두 개는 빈통입니다. 지금 만져보면은 물렁물렁합니다. 이거는 그냥 철사 감기 위해 가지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대로 놔둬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또 신화의 뿌리가 세 개나 이렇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막 그대로 놔뒀다가 다음에 이거는 자동으로 뭐 툭 떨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년에 또 신화 하나 또 잘 받아 가지고 이거는 뭐 떨어지든지 말든지 그냥 그대로 벌브로 붙여 놓든지 그러면 됩니다. 이거 작습니다. 이거 요 뒷대 사이즈가 4cm 정도, 요 높이가 한 4cm 정도 되고 요건 아주 작다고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냥 요거는 요 동료는 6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재미삼아 6만원에 구입하셔 가지고 또 그냥 때란 생활 한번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
5번.
감사합니다. 5번은 성경입니다. 중투와 소심 성경, 요 중투 무늬가 이렇게 다 소멸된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투와 요것도 높은 산에서 수년간 배양한 중투와 소심 성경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건강미가 철철 흘러 넘칩니다. 높은 산에서 수년간 배양한 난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정말 이 중투 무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뒷대는 소멸이 되고, 어떻게 키우다 보니까 한쪽으로는 무지로 나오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또 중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내가 요즘 성경을 팔아보질 않아 가지고 이 가격이 어떻게 측정해야 될까 싶어 가지고 이거 한 15만원이면 안 되겠나 싶어 가지고 제 나름대로 그냥 한 측정을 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거 살 적에 되게 많이 주고 샀습니다. 지금 제가 샀는 가격이 10분의 1도 지금 안 됩니다. 성경 두 촉 11에 06, 11에 06, 가격은 15만원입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주금소심 구담입니다. 구담 요 뒷대에 또 신화가 이렇게 하나 붙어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신화 하나는 나오다가 쫑쳐 가지고 써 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밑구리 쳤는데 여기 써부는 바람에 여기 나왔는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는 이렇습니다. 이거 구담도 제가 수년 전에 고가로 구입해 가지고 유전자 검사까지 다 했습니다. 한 촉을 구입해 가지고 지금 구담을 여러 촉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 가지고 오늘 막 이렇게 다 팔아도 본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점차적으로 하나씩 올려 보겠습니다. 구담. 구담이 가명 태양이죠. 태양으로 있다가 나중에 구담으로 정식 명명되었습니다. 주금소심 꽃이 아주 예쁘고 앙증맞은 주금소심 구담. 요거는 두 촉으로 치겠습니다. 그냥 16에 07, 요 뒤촉 사이즈입니다. 뒤촉은 이파리가 두 장입니다. 16에 07, 10만원에 한 측정해 보았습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은 요 사계입니다. 사계인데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아주 좋은데 무늬가 이렇게 좀 세력 받는다고 제가 무늬 신경을 쓰지를 않았습니다. 요것도 높은 산에서 수년간 직접 배양한 사계입니다. 높은 산에 오늘부터 사계 하루에 한 분씩 밀어내겠습니다. 사계가 아직까지 한 5분이 더 있습니다. 무늬가 조금 부실합니다. 좀 예전에 좀 장기적인 투자를 한다고 비싼 고가에 사가지고 그냥 색발색보다도 종자 번식 시킬 게라고 계속 이래 무늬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해왔는데 이것도 무늬가 살짝 나오다가 소멸이 되었습니다. 난초는 건강미는 철철 흘러 넘칩니다. 이것도 우리 잘 배양하시는 분께서 예쁜 무늬를 내놓으면은 또 한층 더 아름다운 사계가 되지 않겠나, 제 소신껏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주 건강한 사계 무늬가 조금 소출이 안 되었습니다. 사계 두 촉 8에 08, 8에 08, 가격은 55만원입니다. 55만원에 구입하셔가지고 내년에는 예쁜 무늬를 한번 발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은 황금소입니다. 또 황금소 높은 산에서 직접 배양하던 황금소 오늘 또 두 촉 분주해 가지고 전진전진으로 이렇게 한 등재해 보겠습니다. 높은 산에서 직접 배양한 난초이기 때문에 믿고 안전하게 구입하셔도 됩니다. 이 황금소 내가 한 촉에 360만원에 구입해 가지고 그때 구입하면서 유전자 검사 바로 했습니다. 바로 했으니까 틀림없는 황금소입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충분합니다. 황금소 요 두 촉, 뭐 황금소는 지금 황화소심에서 늘 입상하고 때깔 좋은 황화소심입니다. 그래 이 가격을 어떻게 책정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구입한 게 아니고 배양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촉당 10만원은 돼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해 가지고 20만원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 황금소 두 촉 17에 08, 17에 08, 가격은 20만원입니다. 20만원에 건강미가 철철 흘러 넘치는 황금소 두 촉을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9번은 서반 생강입니다. 서반 생강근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건 높은 산에서 배양한 건 아닙니다. 아는 지인께서 산채를 하셔가지고 갖고 있던 거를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뿌리는 뭐 최고입니다. 산채품 서반이니까 일전에 한번 가격을 좀 높게 올렸다가 오늘 조금 가격을 낮춰 가지고 재등재 한번 해봅니다. 요거는 뭐 서반들은 뒷대도 무늬가 이래 있고 전진도 무늬가 이래 화려하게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더더욱 빛나는 화려한 무늬가 나오지 않겠나. 산채품이니까 싱그럽습니다. 산채품 서반 두 촉 24에 09, 24에 09, 가격을 조정해 가지고 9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9만원에 입양하셔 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멋진 개체로 새로운 신품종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0번, 10번은 이거 황복륜입니다. 제가 이거 수년 전부터 배양하던 걸 이 황복륜을 이렇게 또 세 촉 마지막으로 한 등재해 봅니다. 제가 심심하면 이걸 한 촉씩 떼 가지고 판매를 하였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요 세 촉을 오늘 또 제가 배양하던 황복륜을 한번 등재해 봅니다. 이게 한 번씩 가다가 찔뚝 없이 편호복륜으로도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저 합천에 가면은 이 종계에서 편호복륜으로 나와 가지고 한 분이 기가 막히게 이쁘게 돼 있는 우리 지인 형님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뭐 바로 나오지는 않고 한 번씩 가다 찔뚝 없이 편호복륜으로 나옵니다. 편호복륜으로 한번 나오면 고정이 됩니다. 나오기 전까지 언제 나올지 그거는 나도 모릅니다. 뿌리 상태는 막 전체적으로 키우는 데는 큰 문제 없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다 단단합니다.
황복륜 세초 22에 1.0, 22에 1.0 가격 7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꽃은 아직까지 제 눈으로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11번, 11번은 요 수정중투입니다. 수정중투가 정말 예쁩니다. 요 같은 종자 몇 분 팔고 또 이렇게 하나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아이 한 분, 두 쪽짜리 한 분 더 있습니다. 있고 요것도 오늘 또 저렴하게 수정중투, 수정중투는 꽃이 피면은 기와로 아주 멋지게 핍니다. 정말 예쁜 꽃이 피기를 바라보면서 또 수정중투 또 신화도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수정중투 한 촉, 한 10cm 정도 되네요. 높이가 10cm 정도 되고 가격은 한 9만원에 적정해 보았습니다. 이거 우리 경매장에 가도 이거 10만원 나와요. 저는 이거보다 모한 걸 경매장에서 12만원까지 올라가는 걸 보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또 이건 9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2번, 12번은 노군입니다. 향기가 아주 기가 막히게 나는 노군, 중국 춘란이죠. 내가 노군을 많이 팔았습니다. 오늘 또 요 꽃 한 분 있는 거를 또 찾아 가지고 이 꽃 한 촉이, 꽃 한 촉만 해도 노군은 거실에 놔두면 거실 전체가 향이 가득합니다. 뭐 노군에 대해서 짜달실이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향이 아주 좋은 중국 춘란이라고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노군 그래도 촉수가 여기 5촉이네요. 뒤에 5촉인데 뒤에 두 촉 쫑대는 치질 않았습니다. 않았고 정상적인 촉이 5촉. 꽃이 일경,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가격은 55,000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우리 농장에 가면 아직까지 한 200분 있습니다. 200분 있는데 꽃이 달리는 대로 하나씩 두나씩 이렇게 점차적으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노군 5촉, 센치는 20cm 정도 되고 가격은 55,000원입니다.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한 분 한 분 12분을 또 소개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 높은산에 구독 좀 많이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자재가 필요하던 우리 구독자님 계시면은 중부토기나 만복 원예자재 여기 전화번호가 보일 겁니다. 전화번호가 이렇게 다 보이니까 여기 전화해 가지고 자재, 식재, 약재, 뭐 영양제 모든 걸 다 팝니다. 뭐 중부토기, 만복 원예자재 두 군데 전화하면은 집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난나라 네이버 난나라 직거래 장터에 가면은 높은 산에 코너가 있습니다. 요즘 물건을 잘 안 올리지만은 그래도 난나라 직거래 장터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또 소신껏 12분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